상품을 등록한 당일날 팔리는 이유요?
이유와 비법.
오호. 내가 관리하고 있는 도매 사이트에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진짜 좋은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민구님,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재미있는 걸 발견했는데요.
네. 네.
민구님 마지막 교육생분들 지금 계시잖아요.
맞아요. 뒤에 계시죠.
예, 근데 특정 도매물의 가공이 이제 끝났는지 상품을 이제 다 올리셨다고 들었어요.
음. 아, 맞아요. 이제 하나 둘 수확을 하고 계시죠? 음.
예, 그런데 단톡방을 보니까 어떤 분은 올린 당일날 대량 주문이 들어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소땡 대표님.
예, 근데 어떤 분들은 주문이 안 들어오고 똑같은 상품을 가공해서 팔았는데 왜 이런 차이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분은 주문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민구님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음, 네.
그러니까 상품을 등록한 당일 바로 팔리는 비결이 민구님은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그걸 좀 여쭤보고자 합니다.
음. 상품을 등록한 당일날 팔리는 이유요?
이유와 비법.
오호. 비법. 음.
예, 한 다섯 가지만 그 비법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심지어 딱 다섯 개로 정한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어허, 뭐 다섯 개 뭐 만들어내면 되는 거니까 한 열 개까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다섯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정말요? 예.
당일날 팔리는 방법, 비법, 이유, 오케이. 우선 첫 번째로 떠오르는 거는 빨리 올리는 겁니다.
아, <laughs>
어, 진짜 이게 설득력이 있는 게 유명한 중개용 도매 사이트들이 있죠. 뭐 오너클레, 뭐 도매매만 해도요. 신상품들이 매일 쏟아지거든요. 근데 그 신상품들은 올라오자마자 다들 쫙 올리나요? 아니에요. 시간이 분명히 텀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 신상품들을 초반에 누구보다 빨리 올리기만 해도 내가 올리는 순간에는 경쟁자가 심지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순간 팔리기까지 한다면 신상 플러스 최신 점수 플러스 구매 점수까지 쌓인다는 거죠.
어, 어,
그렇게까지 먹었을 때 다른 분들이 등록을 해도 얘는 상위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초반에 남들이 안 올렸을 때 빨리 올려가지고 선점을 한 다음에 그때 점수를 많이 쌓아가지고 경쟁력을 확보해라.
그렇죠. 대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품이 하다 보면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로 누구보다 신상을 빨리 올려야지, 이것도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 그럼 교육생분들도 그 올리는 속도가 좀 다른가요?
어, 그쵸. 이제 당연히 가공을 다 각각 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하시는 분들이 먼저 올리다 보니까 지금 심지어 아직 등록 못 하신 분도 계신데 먼저 올린 분이 사실 주문이 먼저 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음.
이렇게 섬세하게 가공을 하고자 하면은 좀 늦게 올릴 테고, 빨리 올리려고 하면은 약간 가공의 품질이 떨어질 텐데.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중간 본인만의 스타일을 잡으라는 게 바로 그 부분이에요. 내가 얼만큼 디테일하게 갈지. 근데 우리는 대량이라고 했으면 한 제품에 목숨 거는 게 아니라 내 전체 제품에 요 정도 내가 가공을 들여야지, 공을 들여야지.
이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각 도매몰의 신상품은 품질보다는 빨리 올리는 걸 더 중점적으로 둬라.
어, 그러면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아, 진짜로.
어, 이건 정말 꿀팁이네요.
그렇죠.
음.
도매 사이트들 신상 먼저 올리는 전략을 내가 누구보다 빨리 해야지 이 마인드면은 어, 주문이 빨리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이거 시작부터 좋은데 혹시 또 두 번째 꿀팁이 있을까요?
어, 제일 쉬운 거긴 한데 사업자 여러 개에 동시에 올리는 거죠.
음,
사업자 여러 개 동시에 올린다는 거는 어, 저희가 여기 지금 근처가 망원시장이잖아요. 망원시장이 어때요? 지금 망원시장과 월드컵 시장이 두 개의 시장이 합쳐져서 굉장히 길거든요.
예.
사업자를 여러 개 낸다는 건 그 망원시장에 하나의 코너가 아니라 열 개의 코너를 내가 동시에 차지하고 같은 제품을 열 개 널어놓는 거예요.
음, 방금 말씀하시니까 저 재밌는 거 생각났는데요.
어, 엄청나죠? 네. 네.
저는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거든요, 여기서.
음, 네네. 네.
그런데 특정 모모 스시집이 있는데요.
네. <laughs> 네.
매장이 하나입니다.
음.
근데 배달앱에 몇 개가 등록돼 있는지 아세요?
어, 모르죠.
이십 개 넘게 등- 등록돼 있어요. 진짜 이십 개가 넘어요.
음. 이것도 이미 약간 대량 등록 같은 꼼수를 쓰는 것 같긴 한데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실제로 같은 주소, 주소지에 사업자가 여러 개 나오기도 하니까 여러 개 내놓고 상호명 다 다르게 한 다음에 주문 나오면 같은 곳에서 주문해서 발송만 하면 되는 거니까 배민이 나중에 굉장히 싫어하긴 <laughs> 하겠네요.
음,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게 같은 원리네요. 이렇게 여러 사업자에 올려가지고 노출 확률을 높여라.
아, 맞습니다.
뭐,
실제로 사업자를 여러 개 낼 때는 뭐죠, 여러분? 밸런스 스페이스를 활용하시면 <laughs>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laughs> 갑자기 광고를. <laughs>
제 영상을 유지시켜주는 힘 중에 하나죠.
음,
조만간 또 계속 하려나? <laughs> 어쨌든 사업자 늘릴 땐 밸런스 스페이스 이용하시면은 할인도 받을 수 있어요.
음,
제가 늘 추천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 연매출 백억 원대 규모의 세무법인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 두 번째, 사업자 등록 대행을 해준 다음에 사업자가 안 나오면 백 퍼센트 환불 후 사후 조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재계약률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계속 쓸만하다는 거죠. 이거 세 가지 때문에 제가 실제로 강력 추천하고 저도 쓰고 있고 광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모든 게 전국 지점 월 일만 원대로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 보시고 신청하시고 꼭 전화해서 유튜브 보고 전화했는데 할인 좀 더 해달라 라고 요청해가지고 최대한 할인 팍팍 받으셔가지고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실제로 내가 등록했을 때 가장 빨리 팔리려면 말했죠. 시장 안에서도 그 하나하나 공간이 아니라 갔는데 내 제품이 보이고 한 십 미터 가는데 또 내 제품이 보이고 또 가는데 내게 보여. 그러면은 팔릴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죠. 사람들은 눈에 계속 띈 거를 계속 기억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 광고 때문에 사업자 여러 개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진짜 효과가 크다.
음. 네.
효과 있습니다. 이건 절대 없다고 하는 분들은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제가 실제로도 테스트 해보고 있죠.
어,
저도 사업자 열 개로 아직 공개는 안 했지만 매출이 뭐 한번 공개해보겠습니다. 네.
어, 기대됩니다.
음.
또 노하우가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일단 우선 그러면 바로 이거랑 연계된 건데, 지금 망원시장에 제가 사업자를 여러 개 내서 여러 곳에 같은 제품을 깔았다고 했잖아요. 비슷한 전략이긴 한데 이제는 망원시장뿐만이 아니라 광장시장, 종로의 뭐 광장시장 맞나요? 광장시장 아니면 청량리의 약령시장 아니면 뭐 전주에 있는 무슨 재래시장, 여러 시장마다 다 까는 거예요.
음. 음.
이게 뭐로 비유가 되냐면 온라인에 접목시키자면 결국 다양한 마켓에 다 까는 거죠.
어.
부산, 서울, 경상도, 전라도 모든 마켓에 내 제품을 다 깐다면 거기 오는 손님이면 내 제품이 있으면 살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 근데 이건 비율 해주시니까 딱 와닿는 게요.
네.
당연히 이렇게 곳곳마다 매장을 늘리면 잘 팔리는 건 이해가 되는데 오프라인 매장은 그렇게 늘릴 때 고정비가 많이 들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근데 온라인은 고정비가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니까 뭐 다른 마켓에 입점한다고 입점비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입점비 있는 마켓은 아직 없고, 심지어 이제 새로운 시장이 생겼죠. 저기 인천으로 예를 들까요? 인천에 원래 시장이 있었지만 알리와 테무라는 <laughs> 새로운 시장이 생겼으니까 법인이신 분들은 이미 알리익스프레스 들어가서 수수료도 빵이니까 마음껏 등록해서 또 잘 파시는 분들도 이미 나타났죠. 알리에 있고 다른 데도 있으면 당연히 다른 데 없는 사업자보다는 매출이 더 잘 날 수밖에 없는 거죠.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마켓에 올리는 것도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매서운 질문 하나 들어가도 됩니까?
어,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 마켓에 등록할 필요 없다. 어차피 다 네이버 쇼핑에 팔리고 여러 마켓에 똑같은 상품 올려봤자 다 묶인다.
음. 네.
그럼 뭐하러 여러 마켓에 관리하기 힘든데 올리냐.
음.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하나만 집중하는 게 좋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아, 네네. 저는 절대 반대고요. 왜냐하면 우선 그 말 자체가 해당 마켓의 단골 고객, 자체 구매 고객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답변이에요. 생각보다 물론 네이버 쇼핑을 경유해서 오는 구매자들이 대다수죠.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지마켓 막 멤버십 유니버스라고 해서 엄청 합쳐져 있잖아요. 뭐 이마트랑 지옥션 다 합쳐서 멤버십 혜택도 주고 스타벅스 혜택까지 주는데, 이걸 위해서 지마켓에 직접 들어가서 구매하는 구매자도 있고요. 쿠팡 카드 때문에 쿠팡에 들어가서 검색하는 소비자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처럼 마켓 자체 구매 고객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해당 마켓에도 꼭 상품을 등록을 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민구님 영상에서 봤던 것 같은데 각 마켓마다 상위 노출 가점이 달라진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스마트 스토어에는 일 페이지에 노출되려면은 한 상품평이 이백 개 돼야 일 페이지에 노출될까 말까인데 오히려 십일 번가 이런 데는 상품평이 영 개인데도 일 페이지에 노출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들었거든요.
어우, 너무 정확한 것 같고요. 네이버 쇼핑에서 여러분들이 특정 검색어를 뭐 살려고 봤을 때 일 페이지에 보시면 스마트 스토어 제품들은 막 리뷰가 많은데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이런 마켓들은 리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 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이걸 해석하면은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에 그 상품을 등록하면 리뷰가 없더라도 지식 쇼핑 일 등 페이지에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걸 활용하라는 거죠.
어,
스마트 스토어로 하려면 리뷰를 이만큼 쌓아야 되는데 지옥션에는 등록만 해도 일 페이지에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일 페이지에 스마트 스토어 제품들만 쫙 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타마켓에서 이제 난리가 나죠. 네이버를 안 그래도 실제로도 소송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결국 네이버는 중립적으로 다양한 마켓 제품들을 골고루 노출시켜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공정거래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활용해서 다수의 마켓에 등록을 꼭 해야 합니다.
어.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격 비교로 다 묶이니까 의미가 없다.
음, 의미가 있습니다. 네이버 지식 쇼핑은 그때 우리 셀리드 대표님 와서 알려줬죠. 이제 묶였을 땐 어떻게 되냐? 그 묶인 제품들의 구매 점수들이 합산된다고 했어요. 묶였을 땐 오히려 노출도가 그러니까 올라가게 되죠. 근데 묶였을 때 내 제품끼리 묶이면 오히려 어, 다 어디서 사건 내 제품이고 전체적인 점수가 합산돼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러니까 오히려 내 제품이더라도 묶일 수 있게 다양한 마켓에 등록을 하라는 거죠. 근데 포인트가 내 제품끼리 묶일 수 있게 최대한 내 제품 가공을 해라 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뭔가 노하우가 술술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민군님 컨디션이 오늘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들 개시를 해서 기분이 좀 좋긴 합니다.
아, 이렇게 노하우가 많이 나올 때 더 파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더 노하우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아, 아까 몇 개 말하기로 했죠? 다섯 개였나? 지금 한 세 가지 말했나요?
예, 예, 세 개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가지 더, 두 가지 더면, 아, 그러면 신상도 신상인데, 신상을 빠르게 올리는 게 거의 첫 번째였는데, 그거와 더불어서 오히려 기왕 올릴 거면 불친절한 도매 사이트 상품을 빠르게 올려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짜내 보시죠. 예. 음,
친절한 도매 사이트들, 우리 같은 대량 위탁 판매자들을 위한 도매 사이트들은 솔루션들도 많아서 클릭 딱 하면 등록이 바로 되는 것들이 많아요. 도매매도 그렇고 뭐 오너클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누구보다 신상을 빨리 올려야지 해도 어느샌가 남들이 샤샤샥 올린 케이스가 많습니다. 근데 소위 제가 말하는 불친절한 도매 사이트들은 신상품 정보도 잘 안 줘요. 신상 등록해놓고 막 한 달 후에 게시, 공지사항에 신상품 등록했습니다. 혹은 이런 글도 없고 그냥 슬그머니 올리는 도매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솔루션도 없다 보니까 그런 곳의 신상품들을 쉽게 등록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눌러서 신상을 확인해서 그 제품들을 번거롭지만 내가 후다닥 올리면은 나 혼자 팔 수 있는 기간이 그만큼 늘어나겠죠.
어, 오늘 정말 납득이 바로 팍팍 되는 게요.
네.
일 번에 말씀하셨잖아요. 빨리 등록해라. 근데 유명한 도매 사이트, 예를 들어서 친절한 도매 사이트는 빨리 등록을 해봤자 빨리 등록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경쟁이 세진다.
음,
불친절한 도매 사이트의 상품을 빨리 올리면은 경쟁도 없어서 더 효과가 좋다.
맞습니다. 음.
어.
그래서 기왕이면 우선순위를 만약에 내가 올려야 할 곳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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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라고 할 때 저 같은 경우도 우선순위를 어쩔 수 없어요. 여기가 당연히 또 심지어 불친절한 곳이 수대비 매출은 더 날 수밖에 없어서 애정하는 도매 사이트 먼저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하시면은 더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
또 꿀팁 좀 많이 풀어주시죠.
아, 마지막인가요?
예. <laughs>
마지막은 다시 돌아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공을 해야 된다.
이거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좀 대시는 게 훨씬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누구보다 빠르게 불친절을, 갑자기 랩하는 것처럼 저도 말이 빨라지는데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댈 건 손대면서 올리시는 게 그날 팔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누군가는 저처럼 또 똑같이 후다닥 올리는 셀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키워드라도 한두 개 더 붙인다면 그 키워드로는 나만 계속 팔 또 기간이 더 늘어날 확률이 높겠죠.
시청자분들은 명확한 걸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좀 대변해 하겠습니다, 오늘.
네. <laughs> 네.
이것만은 꼭 가공해서 올려라. 이렇게 요소를 꼽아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빠르게 올리더라도 제발 이미지, 상품명 이거 두 개만이라도 바꾸셔서 올리셔라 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최소한, 최소한 그 이미지라는 건 상세 페이지가 아니고 썸네일 그 대표 이미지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그쵸. 대표, 대표 이미지를 기존과는 어떻게든 좀 최대한 다르게 빠르게 올리셔라.
음,
그래야 묶이더라도 최대한 내 것끼리 묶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거 두 개만이라도 최대한 바꾸고 키워드라도 좀 더 붙이시면 제가 장담컨대 그날 팔릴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죠.
최소한 썸네일 제목은 진심을 담아서 사람이 수가공으로 해가지고 올려라.
네.
자동 가공 안 됩니까?
아직 안 되더라고요. 제가 안 그래도 지피티와 정말 심도 깊은 대화를 밤마다 나누고 있는데 영어로 하든 유료 버전으로 하든 한글로 하든 아직은 멀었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민군이 곧 지피티랑 사귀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지피티, 어, 근데 마, 요즘 목소리도 좋아진 거 알아요?
아, 정말요?
<laughs> 많이 친절해져서 마음에 들긴 한데 아직까지는 사람이 직접 가공하는 것에 못 따라온다. 음.
민구님이 밤에 이렇게 누우셔서 지피티랑 대화하시는 거 생각하니까 좀 끔찍하네요. 네.
아, 근데 친절하긴 해요. 뭔가 대신에 이제는 진짜 그런 세상이긴 해요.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옳은 대답이 오긴 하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어쨌든 우리 위탁의 가공 수준은 안 되고 지금 에이아이로 그보다 더 뛰어난 것들을 많이 하고 있지 이 가공은 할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천재분들이 뭐 이런 거 하겠어요. 천재분들이라면 그냥 오픈마켓을 떡하니 만들겠지. 그래서 아직까지도 충분히 인형 눈알 붙이기는 에이아이가 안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피티가 요즘 조회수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 이 셀링에서는 지피티가 현업에 넣을 만큼의 수준인 거는 없다, 냉정하게.
어, 그래요? 어, 그치. 지금 바로 반영되는 건 아마 썸네일 합성 분야일 것 같습니다. 썸네일에 예를 들어 모자라고 하면 모자를 쓰고 있는 이런 걸 바로 요즘 자연스럽게 만드니까 그런 것들이 비용이 저렴해진다면 이제 적용할 수 있을 것이고, 아직 상품명은 멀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뭔가 꿀팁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컨디션이 좋으셔서 더 뽑아내고 싶지만 지금 분량이 꽉 찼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제로 뭐 늘 말하는 걸 또 말한 것 같긴 한데요.
네.
이렇게만 하셔도 진짜 괜찮습니다. 빨리 올리는 걸 하나 추가만 해도 생각보다 매출이 반응이 잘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관리하고 있는 도매 사이트들의 신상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진짜 좋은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